안녕하세요. 자세한 기타 리더입니다. 오늘은요, 찬바람이 불면 노래 아시죠? 김지연 씨 노래이고요. 주법을 적어보겠습니다. 보이시는 대로 근음 먼저 쳐주시고요. D코드가 시작이 되거든요. 그러면 4번 줄을 먼저 쳐주시고 3번, 2번, 1번, 그 다음에 여기 이음줄이 있죠. 그래서 여기는 치지 않는 거예요. 끌어주셔야 돼요. 박자가 여기가 세, 엣 자리잖아요. 여기 넷이고, 그러니까 셋이 없어요. 엣에 쳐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하나, 둘, 세 없고 엣에 들어가셔야 돼. 3번 줄이 여기 있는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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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죠? 하나, 둘, 셋, 넷, 엣. 주의하실 것은 여기가 너무 끌어주셔가지고 요걸 요때 딱 정확하게 치셔야 될 텐데 그 바로 뒤에 치실 때가 많이 있으세요. 그리고는 맞다고 우기시는데 하나, 둘, 셋, 넷, 엣. 자, 그러면은 D코드 한번 잡아보셔요. 여기 있는 라, 레, 파샵이요. 근음 4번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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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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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찬바람이 불면, 그 다음에 이제 E 마이너 코드잖아요. E 마이너는 요거 두 개 잡으시면 될 텐데 여기 C하고 미거든요. 이거 잡은 거 안 칠 거라서 안 잡아도 괜찮으시고요. 똑같이 근음이 6번 줄이에요. 면 내가, 그 다음에 A7이잖아요. 여기 솔에 해당되는 게 7에 해당되거든요. 여기도 솔이 있고 여기를 잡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A 코드에서 이거 띄시면은 솔이 울리죠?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두 개 잡을게요. 여기가 도 샵이거든요. 이렇게 해도 괜찮죠. 어차피 요거 안 칠 거니까요. 이렇게 저 두 개 잡을래요. 제 맘입니다. 5번 줄이 근음이죠. 라, 단, 단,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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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렇게. 이게 또는 더 간소화해서 잡으실 거면은 여기 있는 솔도 빼면, 이거 빼면은 여기 미가 울리잖아요. 근데 구성음이죠, A7에. 그래서 사실은 요거 하나만 잡아도 괜찮다. 요거 도샵 하나만 잡아도 예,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 그 다음 코드는 D major 7이에요. D 코드는 이건데 메이저는 뭐냐? 이 메이저 7 D에 대해서 일곱 번째 음이 어디예요? 도샵이 일곱 번째 음이에요. 왜냐면 세보시면 알아요. 레미파솔라시도 이렇게. 도샵이면 여기 있잖아요. 도샵. 이렇게 짜르르 잡으셔도 되고, 이렇게 짜르르 잡으셔도 되고, 이렇게 잡을게요. 근음은 4번 줄이죠?
그 다음 코드는 B 마이너인데 7을 붙이면 좀 쉬워져요. 여기는 그대로 유지를 하시고요. 요거 두 개 있죠. 요거 두 개를 이렇게 슬그머니 올리셔가지고 이렇게 지그재그로 제가 올렸어요. C, 라, 파샵이요. 예, 구성음이거든요. 그리고 5번 줄부터 쳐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해보면 찬바람이 불면 내가 떠난 줄 아세요. 스쳐 남 뒤로 이렇게 들어가십니다. 그 다음에 A7에다가 sus4가 붙어 있는데요. 아까 A7 요거 하나만 잡으시면 된다고 했는데 도샵 이 sus4 네 번째 음이죠. A에 대해서. 그러면 라, 시, 도, 레가 되겠네요. 그렇죠? 레. 그럼 여기가 레잖아요. 요거 잡으시면 되죠. 도샵 대신에 여기 있는 레만 잡으시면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A7 sus4가 돼요. 그리움만 남긴. 그 다음에 이제 A7 코드잖아요. 그러면 도샵으로 오셔가지고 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움만 남긴 채 도샵으로 가서, 물론 스트로크라면은 다 잡아야 되겠지만 치는 줄만 잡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도돌이표 있으니까는 다시 처음으로 가셔가지고 처음에 도돌이표 있잖아요. 일로 오셔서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1번 박스 있죠. 여기 1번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요거 건너뛰고 2번으로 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코드가 좀 복잡한데 요거 하나만 잡고 하시면 됩니다. 요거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쭉 보니까 특별히 뭐 어려운 거 없으시고요. 여기서도 코드 두 개 나오는데 요거 하나 빼셔도 돼요. B7 그냥 D7으로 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좀 더 경쾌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자세한 기타 교재 나성에 가면 percussive 버전 있잖아요. 찬바람이 불면 내가 떠난 줄 아세요. 나 빠바바바 빠바바 빠바바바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세한 기타 교재 내용을 한마디 한마디 자세하게 만든 강좌예요. 전 세계에서 가장 쉽게 만든 강의라고 자부합니다. 교재 구매하셔가지고 집에서 썩히고 계시거나 책으로만은 어려우셨던 분들은 꼭 신청해주세요.